안녕하세요. HKYpresident TV입니다. 오늘 주제는 하늘궁 순례단입니다. 저는 10월 16일 독일 회원님들과 하늘궁을 방문하고 신인 허경영 총재님의 에너지를 많이 받고 돌아왔습니다. 감기가 걸려서 목이 잠겼습니다. 저희가 머무는 동안에 하늘궁 순례단 창당을 알리셨습니다. 하늘궁 순례단은 신인 허경영이 탄생한 장소 그리고 성장한 장소를 순례하는 단체를 말합니다. 서울에 분포되어 있는 6개의 순례지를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례지는 중량교 밑 1950년 신인 허경영이 탄생한 장소입니다. 두 번째 순례지는 소요산 자재암, 신인 허경영이 15살 때 6개월 동안 행자 생활을 하던 곳입니다. 세 번째 순례지는 화계사, 숭산스님의 양아들로 중학교 3학년을 생활했던 곳이며 이곳에서 팔만대장경을 암송하셨다고 합니다. 네 번째 순례지는 내수동교회, 홍근수 목사님의 양아들로 1년을 생활한 곳이며 또 이곳에서 성경을 암송하셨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순례지는 홍제동 안산 봉수대인데 이곳에서 신인님이 여름 텐트, 겨울 텐트를 치고 공부하고 학교를 다니신 곳이며 또 이곳 여름 텐트 장소에 올라가면 신인 아버님께서 사형당하시고 생활하셨던 서대문 감옥소가 보이는 곳입니다. 여섯 번 순례지는 고양시 흥국사 절입니다. 이곳에서 신인님이 플라토닉 첫사랑을 경험하신 곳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누나가 항상 암송해 주던 시를 들으며 500개의 시를 암송하셨다는 곳입니다. 앞으로 하늘궁 순례단은 미국, 유럽, 독일 등 전 세계에서 순례단이 만들어져 한국의 메카라고 할 정도로 많은 순례자들이 방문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순례자의 관광 수입은 한국을 살기 좋은 부강한 나라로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입니다.
10월 16일 하늘궁을 방문한 저희 독일팀은 처음으로 허 총재님의 동행으로 순례지를 방문하는 영광을 안게 되었습니다. 탄생지 중량교와 여름, 겨울 텐트 자리인 안산 봉수대는 총재님만 아신다고 동행하시어서 정확한 자리를 알려주셨습니다. 신인님께 감사하는 마음과 또 12월부터 시작되는 미국의 순례단을 위해 저희 독일팀에서는 3개의 이정표를 정확한 자리에 세워 순례자들의 발걸음을 가볍게 했습니다. 소개한 6개의 순례지 장소는 앞으로 하나하나 자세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하늘궁 순례단에 동참하여서 많은 에너지 받으시고 축복받으세요.
뒤에 앉아서 8분인데 다 못 나오고 이렇게 독일에서 이 각 주의 대표들, 그 다음에 여기는 독일 전체 대표, 나머지는 각 주의 대표. 예, 그렇죠? 예, 그래. 말씀 한 말씀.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번에 제가 창단식 때 오지를 못해가지고 지금 어제 현재로 정회원이 독일이 20명이십니다. 그 중에서 시간이 되시는 분만 제가 몇 분 모시고 왔는데 성인이 저까지 포함해서 8명이고 애 둘 같이 데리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는 이분이 낳았는데, 얘는 독일계, 그리고 얘도 이분이 낳았는데 얘는 한국계. <laughs> 그런데 얘는 몽고 반점이 있어요. 얘는 몽고 반점이 없어. 얘는 아버지 닮고 얘는 어머니를 닮았어요. 그래요? 들어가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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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런데 저분들이 독일 말을 기가 막히게 해. 알겠죠? 그 독일은 유럽의 중심부에 있잖아. 거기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저 어른은 광부 때 간 거야. 그 지금까지 눌러 사는데 저런 사람들이 내 유튜브를 많이 보고 회원에 많이 가입해요. 알겠죠? 그래서 전 세계에 뭐가 만들어지고 있냐? 하늘궁 순례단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거는 여기는 제독, 독일 하늘궁 순례단 아시죠? 그러면 미국의 하늘궁 순례단은 각 주마다 있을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이태리, 뭐 프랑스, 전 세계 하늘궁 순례단이 만들어지면은 우리 한국의 관광회사와 조인해가지고 매년 수천만 명이 오게 돼. 맞죠? 그러면 나는 한쪽 구석에 숨어 있으면 되는 거야. <laughs> 아, 살아있는 사람을 향해서 전 세계에서 순례 오는 거 대단하죠? 지금 저분들은 내가 태어난 중량교, 내가 공부하던 홍제동 산꼭대기, 또 내가 있던 흥국사, 또 신흥사, 또 동두천의 자재암, 알겠죠? 소요산의 자재암, 그런 데를 순례하는 거야. 그리고 독일로 돌아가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성장한 서울에 내가 있은 곳을 이렇게 순례하는 단들이 전 세계에서 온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머지 않아서 메카 알죠? 메카 순례지에 천배 만배로 사람이 몰려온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부자가 되겠죠? 그냥 내가 하나 여기 앉아만 있어도 대한민국은 부자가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경제 논리로서는 세계 최고죠? 경제 논리로는 세계 1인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있는 곳이 경제가 활성화돼야 안 돼. 그냥 다 몰려오니까. 그런데다가 나이를 올려달라고 줄을 서서 오겠죠? 그러면 나이 올려주는 게 공짜인가? 아니겠죠? 어마어마한 재원이 움직이면서 세계는 아무런 저항 없이 통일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세계 통일이 그렇게 멀지 않았다는 거. 그 세계 통일하기 위해서는 북한과 먼저 통일하고 그 다음에 세계 통일합니까? 아시아 통일을 하고 그리고 북한과 통일하고 세계 통일. 알겠죠? 그러니까 북한과 통일은 세계 통일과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북한과 먼저 통일하면 어떻게 돼요?
통일의 순서에 잘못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 말은 우리나라 통일 교과서적인 이야기예요. 절대 남북은 문화교류 이런 거 상호 호혜적인 교류는 있을 수 있지만 영토의 통일 이런 걸 주장하면 큰일 납니다. 한반도는 전쟁으로 비극적인 종말을 맞게 돼요. 알겠죠?